잘한다, 잘해. 육백팔십육 번 봐보자.
어디까지 할 거예요?
오늘? 오늘
무게중심 활용까지만 해요.
무게중심까지만 할까?
네.
너무 문제가 적은데? 삼십, 삼십 문제도 안 되는데?
쌤 여기까지. 쌤, 백삼십오 쪽까지만 해요.
삼십 문제 되네?
저번에 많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적, 너무 작지 않아?
아니요, 별로 안 작은 것 같아요. 그치? 안 작은 것 같지?
닮음 전이니까 닮음 전이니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닮음 전이니까 딱 거기까지만 하자. 육백팔십육 번 봐보면 일단 무게중심, 무게중심이 뭐냐면 음, 어떤 삼각형에서 이 꼭지점하고 마주보는 변, 이 꼭지점하고 마주보는 변은 여, 여기잖아.
네.
일단 무게중심이 되려면 뭐야? 각 꼭지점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에 이 중점 있지, 중점. 여기를 다 연결했을 때 맞나?
아니요.
여기를 다 연결했을 때 만나는 여기 있지. 얘가 무게중심이야. 얘가 무게중심이지. 그리고 얘는 항상 항상
이 대 일.
이 대 일 그리고 이 대 일. 꼭지점 쪽이 이, 이야. 항상 B가. 여기도 이 대 일. 그러고 나면 얘네는 일단 다 길이가 같겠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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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같아. 항상. 그래서 육백팔십육 번 봐보면 여기가 십육이래. 그리고 X는 여기 전체지. X가 여기 전체니까 그럼 여기 길이 몇이야? 여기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 길이는 팔이 되겠지? 팔이 되니까 X는 십육 더하기 팔 해서 이십사가 되는 거야.
일. 이십칠. 왜요?
그 다음 육백구십 번. 육백구십 번도 봐보면 삼각형이 있고 한 이쯤? 여기가 무게중심이고 여기에 무게중심이 또 여기래. 그래서 여기가 이십칠이라고 나왔네. 여기 길이가 이십칠. 전체 길이가. 전체 길이가 이십칠이니까 어디 구하라는 거지? 우리 여기 구하는 거잖아, 여기. 여기 구하는 거지. 그러면 전체 길이가 이십칠인데 이 대 일로 나누니까 이 대 일이면 여기 기-, 전체 길이는 구가 되겠지? 여기 길이가 구고, 근데 여기서 또 봐, 봐보면 얘가 또 무게중심이니까 여기도 이 대 일이 되는 거겠지? 그러면 여기 길이는 여기 전체의 삼분의 이가 될 거 아니야. 이 대 일이니까. 그럼 구 곱하기 삼분의 이 하면 육 나오지? 그래서 답은 육 되는 거야. 여기 길이가 육. 무게중심 두 번 써주면 되겠지? 이거. 육백구십사 번. 여기가 무게중심이고 얘랑 얘랑 평행하고 여기 길이가 삼이고. 야, 그럼 무게중심이니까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길이가 같겠지? 같으니까 얘가 삼이 될 거 아니야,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삼이고 그리고 여기가 이 대 일이래. 근데 얘가 평행하잖아. 평행하는데 얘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 길이도 이 대 일이 되겠지?
네.
여기 길이도 여기 길이도 이 대 일이 되니까 이 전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이 삼각형이랑 이 전체 삼각형이랑 닮은 비는 이 대 삼일 거 아니야.
왜요?
이 대 삼, 이 대 삼이겠지?
아, 그러네.
여기가 이고 여기 전체는 삼이니까. 그래서 이 대 삼이 되니까 어, 여기 길이가 육이고 육 대 여기 길이는 x라고 하면 x는 삼 대 이가 되니까 이 센티미터라고?
이 센티미터요, 선생님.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요. 네.
사 센티미터 아니야?
아니, 반쪽 이 센티미터잖아요.
반쪽이 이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이 센티미터고 여기도 이 센티미터. 그래서 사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x는. 계산해보면.
이랑 이랑 평행하고 삼 센티미터. 이거 하고. 오케이. 이거 봐보면 일단 X, X 먼저 구할 수 있지. X가 A가 여기가 무게중심이니까 얘가 이 대 일이니까 X는 육 나오지. X가 육 나오고 음, 또 어디 보면 될까? 이 대 일. 음, 이렇게 평행하니까 이 대 일. 잠깐만. 응? 맞다. 여기 여기가 무게중심이잖아. 무게중심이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겠지? 같으니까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얘가 이 삼각형이랑 이 큰 삼각형이랑 닮은 비가 일 대 이가 될 거 아니야. 그치? 일 대 이가 되니까 y 뭐야, y 대 x가 육이니까 y 대 구는 일 대 이잖아. 일 대 이. 그럼 y는 이분의 구지? Y는 이분의 구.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답이.
이십칠이요.
건요 이해 안 된 거 있으면 바로 말해.
선생님, 칠백일, 칠백일 번 몰라요.
응?
모르겠어요.
칠백일 번?
네.
칠 센티미터. 칠백일 번도 A, B, A, B, A, B가 어디야? 칠백일 번 봐보자 그러면.
네.
칠백일 번 봐보면 여기가 칠이잖아.
네.
여기가 무게중심이고 얘는 평행하고. 그러면 여기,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일 대 일이잖아.
네.
일 대 일이니까 어, 일 대 일이니까 여기 길이도 일 대 일일 거 아니야? 여기 길이도 일 대 일.
네.
그래서 이게 칠이고.
거기까지는 알아요.
거기까지 알았어?
응.
그러면 얘가 여기도 칠일 거 아니야? 여기도 십사일 거 아니야?
네.
어디 구하는 거야, 근데? 에이비?
응? 그러네. 이등변이네.
응, 됐어?
네.
칠백이 번. 일단 칠백이 번 보기 전에 일단 무게중심. 오케이. 우리 무게중심에서 이렇게 각 꼭지점으로 연결을 했어. 그러면 세 개의 삼각형이 나오지.
네.
근데 이 세 개의 삼각형은 넓이가 항상 같아. 얘, 얘네, 얘네 다 넓이. 얘랑, 그다음 얘랑, 그다음 얘랑, 얘랑 넓이가 같아.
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무게중심을 이 선을 연장, 여- 연장해서 쭉 끈, 쭉 그어서 보면 삼각형이 또 여섯 개 생기지? 그럼 이 여섯 개 삼각형은 각각이 또 넓이가 같아. 이거는 무게중심의 성질? 성질이야, 성질. 그래서 칠백이 번 봐보자. 칠백이 번은 그러면 음 칠백이 번 봐보면 여기, 여기지. 여기에서 꼭지점으로 영, 우리 보조선 한번 그어줄 거야. 보조선 한번 그어주면
왜 그렇게 끄어요?
왜 이렇게 긋냐고?
그냥 이렇게 끄면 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아니요? G에서 끝으로요.
G에서
끝으로.
여기로?
아니요, 반대편으로.
여기로?
네.
G에서 여기로?
네.
G에서 여기로 하면 여기만 나오잖아.
아니, 삼 등분 되잖아요.
그러니까 G에서 여기로, G에서 여기로 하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쭉 긋잖아? 그러면 삼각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오지? 여섯 개 나오고 여섯 개 중에 어, 어차피 얘네 각각이 넓이가 다 같잖아. 근데 여섯 개 중에 몇 개야? 두 개지? 여섯 개 중에 두 개니까 전체 넓이에서 삼분의 일을 해주면 되는 거야. 전체 넓이가 이십칠이니까 삼분의 일 하면 구 나오겠지? 근데 뭐가 이해 안 돼?
아니요?
아주, 아주 그냥 거만해, 거만해. 음, 다음에 여기 무게중심 있고 G, C, G, C. 여기 넓이가 육이네. 여기 넓이가 육이라고 나왔고 A, B, C의 넓이를 구하라.
어, 그럼 이거 봐보자. 얘의 넓이가 육이야. 근데 이 삼각형에서 볼 때, 이 삼각형에서 볼 때 밑변을 여기라고 하면 여기 길이가 어차피 이 대 일이니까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이는, 아니 뭐야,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 넓이는 밑변의 비랑 같잖아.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이 밑에 있는 삼각형 있지. 이 밑에 있는 삼각형은 얼마야? 넓이가 삼이겠네. 이 대 일이니까. 근데 여기 무게중심이니까 여기랑 여기랑 일 대 일일 거 아니야. 일 대 일이니까 이 삼각형의 절반이 구니까 이 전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십팔이 되겠지, 십팔. 근데 이 삼각형, 이 큰 삼각형의 이 큰 삼각형의 삼분의 일이 얘니까 십팔에 곱하기 삼 하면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오십사가 되는 거야. 얘 길이가 오. 칠백십일 번 봐보면 이런 문제 항상 항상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이런 식으로 나오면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주면 돼. 항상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줘서 봐보면 음 어떻게 봐야 될까? 여기 길이를 우리 A, A라고 해보자. X라고 해볼까? X.
Y요.
여기를 Y라고 해보자. 그러면 그러면 여기가 무게중심일 거 아니야? 왜냐하면 평행사변형이니까. 평행사변형은 대각선끼리는 서로를 이등분하잖아. 그치? 이등분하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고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 같으니까 얘는 무게중심이 되는 거지. 얘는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여기도 똑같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또 이등분하니까 여기가 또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오케이? 무게중심이 되니까 여기 길이를 x라고 했을 때 여기, 여기 길이는 이엑스가 되겠지? 여기 길이, 여기 길이는 이와이가 되겠지? 일 대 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여기 길이 있지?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더하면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가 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야. 근데 x 플러스 y가 뭐였어? x 플러스 y가 오였잖아. 그럼 삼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여기에다가 세 배한 값이겠지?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십오가 되는 거야. 이거 볼 때 무게중심 찾는 게 중요해. 평행사변형이니까 대각선 연결하면 이등분 되는 거. 칠백십오. 이것도 평행사변형. 여기 넓이 구하라는 거고. 음, 오케이. 이것도 일단 보조선 그어줘야 돼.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줘 보자. 보조선을 이렇게 그어줘서 보잖아. 그럼 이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은 이 꼭지점에서 간 선이 또 이등분하고 이 꼭지점에서 간 선이 또 이등분하니까 여기 점은 무게중심이 되는 거야. 무게중심 되니까 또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줘서 보잖아. 여기는 전체, 이 전체 삼각형의 육분의 일이 되겠지? 얘도 육분의 일이 되고. 그래서 결국 이, 이 삼각형의 삼분의 일을 구해주면 되는 거야. 넓이가 몇이야?
구요.
전체가 십팔이니까 얘는 굳이 구에서 삼분의 일 곱해주면 여기 넓이는 삼이 되는 거야.
몇 분 했어? 별로 안 한 거 같은데?
지금 일곱 시예요?
일곱 시야?
네.
별로 안 했는데?
많이 했네.
닮음 좀만 하자.
책 덜, 책 덮었어요.
닮음 좀만 하자.
싫어요.
다시 펴줄까?
아니요.
닮음
안 해요.
저 육백구십삼 번 했어요.
육백구십삼 번? 음... 민서 너 풀었어? 육백구십삼 번?
네.
그래? 너 다 풀었어?
네.
육백구십삼 번 봐보면 이등변이야 이게? 이렇게 생겼고 무게중심 직각이고 에이지? A에서부터 여기까지? A가 무게중심 G, G 프라임 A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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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잘 먹었네.
음... 일단 여기, 일단 여기랑 여기 길이 같으니까 여기 길이가 구일 거고 여기 길이도 구일 거고. 음, 그다음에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그걸로 연관시켜야 돼. 이 삼각형 있지? 이 삼각형은 음, 외심이야, 외심. 이 삼각형의 외심이 보면 뭐지? 직각삼각형이지, 일단. 직각삼각형의 중점에
쌤 까먹었죠?
어떻게 봐야 되지? 직각삼각형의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원이 외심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가 구 센티미터고 여기도 구 센티미터고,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의 지금 중심이 여기 있는 거야. 외심이 여기 있는 거야. 지금 외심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가 구 센티미터고 여기가 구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구 센티미터가 되는 거야. 그러면 풀 수 있지?
네, 네.
에이지. 응, 그럼 풀 수 있겠네.
예.